슈페리어 갤러리는 지난 반세기 동안 대한민국 패션 역사를 함께 해온 주 슈페리어에서 운영하는 문화공간입니다. 고품격 문화공간인 컨템포러리 아트 갤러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슈페리어 갤러리는 대한민국 국보급 작가들인 이우환, 이왈종, 김창렬, 배병우, 오치균, 박서보 등 최고의 작품으로 출발하여 중견작가, 팝아트 작가까지 다양한 작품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기획전시를 통해 문화예술의 다양성과 예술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높이는 데 기여하며 예술 강좌, 작가와의 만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컬렉터들에게 예술이 일상이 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보는 전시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전 연령대의 관람객들에게 감수성 경험과 예술적 체험하는 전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작품성과 대중성을 갖춘 국내 미술계의 작가들과 함께 그 작품성을 널리 알려나갈 수 있는 갤러리로 거듭나고자 합니다.